<laughs> 아니, 선왕, 선왕님이요?
저도 맞긴 함. 저 지주 현타 때.
선왕님은 촉수를 잘 맞긴 하더라. 남 키워서 그런가? 이 새끼 남 키워서 잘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내가 볼 때 선왕이 시야 그 거주를 좀 잘 못하는 것 같아. 그게 뭐 와이, 와이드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녹내장 아니지?
그것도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해상도, 해상도 문제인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너무 반복된다는 거는 그냥 내가 잘 모르는 거야. 한두 번은 몰라도.
스폰 꼬라지.
근데 보통 시야가 좁아, 좁아도 양옆에 좀 둘러봐야 되는데 너무 한 곳만 보긴 해. 근데 이제 약간 습관이.
저희 레비아 사십 일 있나요?
사십 일 있을걸요?
저는 야칠이요. 사십 일 있어요. 사십 일. 이거 셋이 내가 볼까?
저 태시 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손!
태시 없어. 해볼, 해볼, 해볼래?
아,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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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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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템퍼, 템퍼다.
나
브리핑 좀 보이는 거.
야, 저 둘보야 빨리 해야 돼. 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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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가운데 먹었다 얘들아. 야, 가, 야 가운데 와봐, 가운데 와봐, 가운데 와봐, 가운데 와봐, 가운데 와봐, 가운데로 와봐, 가운데로. 빨리 빨리 지금 지금.
아, 지금 느려요. 지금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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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빨리 가운데로 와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운데로 와봐, 가운데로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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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와봐, 가운데로 와봐.
형이, 형이 봐야 돼. 형이 봐야 돼. 형이 봐줘야 돼 앞에.
우리 다 현타야, 현, 우리 다, 우리 다 현타야.
나 뒤에 먹게 얘들아. 보면 가운데 보, 보, 보.
네.
야, 테테 사운드, 테테 사운드, 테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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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테테 사운드, 테테 좀비 얘들아.
주성이 형, 주성이 형, 주성이 형 포기, 주성이 형 포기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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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아,
방금 말했는데 건아야. 어, 있다고. 아니, 테테 있다니까 얘들아.
아이고야.
아니
까비요, 까비요, 까비요.
아, 이건 저희가 못했어요.
아니 테테 있다고 나 한 열 번 말했는데.
아, 근데 저 그거 듣자마자 틀다가 나왔어요. 튀어나왔어요. 내가 가디언 반응 못했다. 그냥.
촉수, 촉수 없나 보네.
다 없어. 촉수, 촉수 다 없어. 다 없어.
키라, 키라 노초, 키라 노초.
아니, 다 놓쳐, 다 놓쳐.
아, 죽 썼네 이거. 이긴 이긴 판인데. 씨, 너무 못했다 이거. 어? 세이브시 음료수 줄게.
근데 이, 씨발, 이쪽 떴다, 이 새끼.
잠깐만. 대기 있을 거야.
하나가 안 보이는데?
오오오오.
아, 이.
아, 까비. 아, 근데 간 있어. 간 걸렸다. 근데 간 걸렸다.
위에 옆면 위에서 옆면.
네, 재성님 근데 요즘 폼 좋긴 하네요.
일, 확실히 일 티어 매치 맨날 뛰니까 또.
샷, 샷발이 좋으시네.
근데
아 근데 이번 판 제가 너무 못했어.
아니 나 관 터지겠지 하고.
이거를 질주 반응하고 그냥 옆면으로 쬐어야 되는데 너무 안 이랬.
어, 방금도 씨발 세븐 사상 존나 설레면서 했는데 관 찍히네. 아, 한번 간이 막혀서 그런가?
아 나 저거 아 씨발 나 진짜 개오 개오바다.
네, 막혔어요 몸에.
근데 저 관. 아 나 관 터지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뭐.
레벨을 밴해야겠지?
아. 어, 타실 타실 막죠? 타실 변수 많아가지고.
넵, 다음 판.
저 그 저랑 창현이 그 상자에 뒤져 뒤진 거. 어, 안 드네?
어? 타시길 막죠?
타실 막을게.
노인 거 없다.
저희 좀비 어떻게 하죠?
저는 어 님들 고르고 남는 거 할게요 저는.
더스트를 하nan 간이요?
그래요. 근데 뭐 할 사람 없을 땐 해야지 뭐.
나는 스팅이나 라이트 해야겠다.
저도 말랑이 할게요. <clears throat>
할게요.
주성이 뭐 한다고요?
템포.
형님 알죠? 질주가 있을 땐 관을 두 번 터트리자.
넵!
승준이 형 뭐해요?
내 에이치랄.
그러면 나도 템퍼 해야겠네.
아니 그럼 넵이라고 하지 뭐 씨발 네 엄마라고 할까요?
어
<laughs> 좋은데요?
와.
그러면은 엄마를 두 번 터트리자.
좋은데요?
아 그래요?
엄마를 두 번 터트리자.
저 템퍼.
야 씨발 스폰. 근데 없죠?
죽어요?
잡을 거 없긴 해.
없어 없어 없어.
저 형, 저, 저 후방 템퍼, 후방 템퍼임 저.
템포 하나 가운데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운데 왔어.
야 하나 안 보여.
안 죽어, 안 죽어. 좀 뒷방 조심.
한 마리 안 보여. 한 마리 안 보여. 태, 태시, 태시 쪽이다 이거. 태시 쪽이다.
다리 밑에 조심. 뒷방 같은 거.
아니면 이거 포개 쪽이다. 포개 쪽이다. 포개 쪽. 태시 몇이야?
아니, 아니.
태시 몇이야?
하나.
지금 셋 들어가요. 넷.
아니 넷이다 이거.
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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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넵, 통, 넵.
넷이다. 어, 총 넷이다. 총 넷이요?
통이요?
또 넷이요?
야 가운데 하나
아,
땅굴 둘, 땅굴 두 명.
뒤 뒤 뒤 가운데 뒤.
저, 정문, 정문 간다, 정문 간다, 정문 간다, 정문 간다, 정문 간다. 어, 정문이 없구나. 우리 팀 템포 씨발년들아. 뭐해, 여기서, 가운데서.
잡았어.
여기 하나 있어.
알았어, 알았어. 땅부터 잡아, 땅부터 잡아.
아, 저게 안 맞아?
아래 거 잡을 수 있지?
아니 잡아야 돼.
아래 먼저 하자, 아래 먼저 하자. 가운데 간다.
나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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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퍼.
아 나 촉수 받았다. 촉수 받았다.
아이고.
아 이거 하, 이거 확실하게 하지 이거. 왜 안 했대? 나이스 에버 잡아.
밑에부터, 밑에부터.
바닥 하나 더, 바닥 하나 더, 바닥 하나 더.
바닥 노질주. 질주했다.
정문 간다, 정문 가니, 가니, 아래, 가니, 아래.
아 이거 가운데 와주지.
됐어요?
잡았어, 이거는.
야 이거 야 이거 가운데 가운데 와봐 빨리.
촉복 줄게, 촉복 줄게. 하나.
에버 야칠. 아 까비.
뭐야, 안 타네?
야 가운데 아이고 가운데 빨리 밀어봐. 쟤 노질이야. 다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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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빨리.
다리미, 다리미.
야 다시 앞으로 돌리는 거 조심.
관.
잡았어, 이거.
관 없어요. 주성이 형, 관 형 있어야 돼, 이제.
오케이.
돌리려고 한다, 가운데. 페이크. 잡았어, 이 새끼 뭐야.
주성이 형 그 밑에 못 붙은 거죠.
응.
견제 때문에.
아니 그냥 대기하고 있었던 거야.
아 그냥 붙지. 저 어차피 제가 좀 나중에 도착하니까 그냥 형 먼저 붙어도 되는데.
간이가 언제 세 명을 땄어?
형, 못 봤어. 보여줘. 다시 보여줘. 십일 가자.
<laughs> 상상해서 세 명인가요? <laughs>
조금만 집중하면 이길 수 있겠다.
너 누가 패션 봐야 돼. 나, 나 멀어.
내가 볼게.
형 있다 다리 아래.
대시 안에 하나, 대시 안에 하나, 대시 안에 하나, 대시 안에 하나.
다리 하나.
구석탱이야, 구석탱이야. 와볼래? 와볼래?
패션 해봐.
아, 왜 안 와? 다 왜 안 와?
여기 둘이에요. 둘 보고 있음.
템퍼 했는데 빨리 오지, 이거?
다리 아래 둘이야. 내가 보고 있음.
야, 간이, 간이 막았어, 간이 막았어, 초폭 막았어.
정면.
야, 간이 오는데?
빼야 될 것 같긴 해.
들어, 이거 못 들어오겠는데 이러면?
아니, 빨리 들어오라. 아니, 빨리 들어오니까 다 안 들어와.
야, 정우 템포 있다, 정우 템포 있다, 정우 템포 있다, 정우 템포 있다, 얘들아.
안 부셨어. 안 부셨어. 돌아 돌리든가 해. 어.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사람 선 돌렸다, 얘들아.
뺐다. 하나 뺐다.
아, 사람 까비.
어 까비. 장전 좀 해줘. 장전 좀.
들어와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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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 야채 고차긴 해. 죄송한데 너 밑에, 밑에 스탬퍼 있다?
네. 정면만 보는.
어. 가니, 가니, 가니. 에버, 에버.
아 진짜 길막당했어.
야, 뒤에 스팅, 뒤에 스팅, 뒤에 스팅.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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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올라갔어, 올라갔어.
밀어 밀어 밀어. 최대한 알아서 밀어야 돼. 밀었어? 아니.
가운데 비었다, 가운데 비었다, 가운데 비었다. 가운데 가니. 보면서 들어야 돼. 돌려, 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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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야채, 야채 쳤어, 야채 쳤어.
오케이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야지, 어디가.
아, 야, 간이, 간이, 나 이거 죽는다.
반이를 막아줘야 되는데. 와 뭐야 방금?
아, 야, 씨발.
아 씨발 방금 씨발. <laughs> 뭐야?
가니.
고수다, 고수다, 고수다.
아, 씨. 아, 존나 웃기네. 로켓 장착해주네.
아 방금 뭐 엔진 달아줬는데.
아, 그니까 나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제가 그냥 들어가려던 거야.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이게 간이가 뒤에서 부스터 달라주네. 씨, 푹 던져가지고.
아, 내가 둘 다 현타라가지고 뭔가 가불긴 했다, 근데. 막긴 막아야 되는데. 간이 오네. 까비, 까비.
아니면은 그거 그냥 그거 하자. R키 꾹 누르고 있다가 하시지. 재성님한테 잠깐 맡기고. 그게 낫지 않나?
간이 통포님 아니야?
이렙인데 이렙 이렙 아닌가? 간이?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건데 저 그냥 야칠 바로 쓰지 말고 그냥 R키 누르고 좀 있다가 재석이 형 이제 쏴줄 거 다 쏴주면 그때 켜버리지 야칠.
그러니까 이게 내가 간이 쿨이 돌 줄 몰랐어. 아, 왜냐면 아까 간이가 가운데 올 때 스킬을 크고 왔거든. 그래서 당연히 간이 스킬이 없는 줄 알았어, 난 당연히.
아.
근데 스킬이 좀 빨리 도네? 생각보다 이게. 아, 간이 형님 타이밍이 좋으시네.
아니 야칠 저거 R키 꾹 누르고 있어야 돼. 장전 다 된 채로. 그러면 유지가 돼요.
알키?
그러니까 야칠 이백 발인 상태에서 그다음에 그 노란불 들어와 있을 때 R키 꾹 누르고 있다가 누른 상태에서 우클릭 눌러야 돼요.
아, 근데, 근데,
그러면 켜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야채 딱 차고, 그 다음에 엠공 들고 있다가, 아, 그니까 야채, 아, 그건 안 돼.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야칠만 들고 있어야 돼.
그건 안 돼.
예. 예.
아, 그건 안 돼. 된다는데?
그 그래서 내가 재석이 형한테 맡기라고 한 거야.
선왕 차로 된다는데?
선악은 된다. 된다는데?
된다고?
진실은 끝나고 보자. 난 모르겠다. 나도 안, 안 해봐서.
그래.
아니, 누구, 누구 타실 맞은 것 같아.
저 가운데 템퍼.
야, 씨발, 랩이다.
이러면 나 헤비스라.
아니 아니
오, 선악님 도킹 뭐야. 아, 개느려.
<laughs>
<laughs> 나 선악님 뒤에서 가는 중. 근데 앨리스네 뭐, 하루 종일 누구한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돌리려고 하네.
이 새끼 누구야?
나 돌게 가운데.
어.
네, 갑니다. 얘네 빼요. 지금 가운데로. 스팅 잘하면 되겠네. 바로 붙을게요, 저. 아니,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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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나, 나 죽는다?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붙어, 붙어, 붙어서 올라가요, 바로. 정면 뗀다. 정면 둘. 정면 둘. 그 후방으로.
정면 두 명. 정면 두 명.
저 왔음, 저 왔음, 저 다리 위에. 하나 어디야? 숨불 아니야? 둘이 아니었나? 정면?
초명.
수명인 것 같은데? 아, 수명이다.
아, 저희 초면이다, 초면.
빨리, 빨리 질렀네.
뭐로? 간이가 뚫어주네, 스팅이랑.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레나타 타십일 한번 볼까?
아, 근데 원래 이촉각인데 이게 한 명만 바뀌네.
근데 쟤네 꼬였나요, 앞에서?
아니, 그냥 늦게 들어와서 그래. 간이 올 줄 알고 다 대기 타는데 스팅이 들어와서 그냥 엇박으로 들어와서 당한.
근데 이번엔 사실 저희 팀이 비기면 똥, 똥 먹긴 해야 돼, 근데. 이번에는.
저희 무, 무, 뭐였죠? 전 세션.
네.
아,
사실 지금 저희 팀이 더 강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미 이겼어요, 한 판. 이탈리아. 이, 이로써 선왕님이 더 고점이란 걸 느꼈어요.
솔직히 그렇게까지 점수 차이 날 줄 몰랐는데 이탈리아가.
사장님이랑 현상님이랑 바꿨는데 이렇게 차이 난다. 이- 인정이요. 창현이가 진짜 못한다. 그냥 옛날 워해머 올 때 이창현으로 돌아온 것 같아.
이제 고점 다 빠진 것 같아.
근육 다 빠지고 지방만 남았어요 지금.
아니, 지방이 빠졌지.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 있다. 나 맞췄어, 맞췄어,
야, 스폰
해봐, 내가 볼게.
맞췄어.
스폰 스폰
내 뒤에 볼게, 해봐. 뒤에 볼게, 해봐.
야, 둘이다, 둘이다, 둘이다.
빨리 찔러, 빨리 찔러.
어, 없어, 없어, 없어.
해봐, 해봐, 해봐.
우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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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오케이, 나이스다.
나 뗐어. 알아서 빼야 돼 뒤에.
야, 왜, 피 왜 이렇게 많아, 얘들아, 이 새끼 이거?
이겼다.
피 이천, 피 이천.
저 태시 두 개가 있어요.
아, 씨발. 아, 한 대도 안 맞았네.
아니, 엔누스님은 뭐 앵권도 못 맞추는데 뭐 개벌 맞추고 있어요.
아 씨발.
앵꼬 소원이 없는데 어떡해요? <laughs>
아, 근데 우리 세 명 찌른 거 아니야? 구석인데?
마지막에 한 명이, 마지막에 한 명이 또 찔렀어.
아니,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아, 그거 대전이구나.
저는 태시 둘 보고 있었어요. 태시 스폰 밀고 있어가지고.
나 네 번째로 찔렀는데 피가 너무 많은데?
아, 태시. 아니, 근데 이게, 이게 태시 한 명만 왔으면은 괜찮은데 태시 두 명 스폰이네.
어, 와, 그 그냥 안에 스폰이었어요. 태시 그 필드에 완전히.
그니까, 그게 아쉽다.
존나 가까웠어.
내가 세 번째야?
예, 예.
그럼 내가 발자취를 뒤에 보는데 나머지 세 명에서 안 찔렀던 건가, 한 명이?
못 뛰는 거
안 찌른 거?
그냥, 그니까 내가, 그니까 그게 어떻게, 난 타실 맞추고 내가 원래 찔러야 되는데 뒤에 스폰 있다길래 내가 봐주고 있었어, 잠깐.
그러면 후방 한 명 보고 있었고 태시도 저 혼자 보고 있긴 했었어.
같이.
음,
아, 두 명 그 태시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응.
너무 가깝긴 했어. 근데 스폰이 진짜.
아, 씨발, 나 리퍼 먹었네? 말안 나. 근데 어차피 그 사람이긴 해.
단위가 선왕인데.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된 거냐면 한 발 처음에 맞추고 두 발까지 맞춰주고 뒤에 봤어. 태시 스폰이라길래 그 태시 한 번 맞춰주려고.
근데 진짜 질주까지 쓰면서 맞긴 했어.
그니까 나, 나 그래서 내가 내가 원래 원래 좀 뺄라 했거든. 이거 간이 스팅 좀 있어가지고 태시.
난 많이 찌른 줄.
까비요.
근데 놓일, 놓일 것 같긴 했는데 진짜
근데 쟤네가 저거 녹이고 갔으면은 했는데 이게 안 맞, 템- 템포 피가 좀 많았나 보다.
한 일곱 대 찔렀어.
한,
근데 한 이, 이천 남아있더라.
아쉬운 거지 뭐. 마지막 누구였어요?
현, 현성, 현성, 현성.
난데 한 대도 못 질렀어. 아, 마지막? 내 픽?
뭐 완막 세트 할 것 같아서 이거 그냥 들- 뭐야 이거?
저기 조합 이상한데? 근데 저기 조합 빡세긴 하다.
이거 스폰 좆되겠다. 뭘 고르든 뒤지겠는데요?
아니, 저기는 막는, 저기 막는다는 거야, 녹인다는 거야?
뭐 간이하면 되지 뭐.
<laughs>
Nine, eight,
일단 보이면 족친다 마인드.
six, five, four, three, one.
진짜 스폰 조, 조심.
스폰인 사람.
어, 템포 하나 다리 밑.
네, 저 가운데 템퍼예요 그러면.
이거 태시 밀, 태시 밀, 아니다.
이거 다리 밑.
뭐, 가운데.
마켓 왜 이렇게 빡세냐, 씨발. 야, 우리 태시 미는 거야?
야. 야, 에버, 에버, 에버 태시다, 에버 태시.
아, 까비. 에버태시. 이거 스팅 조심, 스팅 조심.
야, 나 녹이려고 한다, 나 녹이려고 한다.
우리, 우리,
야, 돌렸어, 돌렸어. 에버 돌렸어.
아, 가운데 녹이, 가운데 돌렸어, 가운데 돌렸어. 야, 건아야, 나 녹이면, 나 건아야, 나, 나 버리면 안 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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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뭔 말야, 뭔 말야. 저 지금 그냥 묶이고 있잖아요.
가운데 에버, 가운데 에버.
태시 넷.
나 도는 중 뒤에.
나이스, 나이스. 어, 질주했다.
아, 질주 봤어, 질주 봤어, 질주 봤어. 에, 가운데 들어왔다.
그냥 그냥 버리자, 버리자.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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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태시 넷이야, 태시 넷.
아, 까비. 아.
가운데 가볼래?
아, 이거 지금 나오면 돼. 지금 나오면 돼.
가운데 가볼래?
지금 나오면, 어, 지금 나오면 돼.
아, 나이스요. 좋아요.
가자.
초폭 타실 분, 초폭 타실 분, 초폭 타실 분.
<laughs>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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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줘봐, 줘봐.
<laughs> 야, 이 씨발년아.
어, 좋은데?
야, 리퍼, 리퍼, 리퍼.
리, 멜리스 올라가야 돼요.
나 이거 정면 같이 할게, 선왕이랑. 선왕 기다려봐. 가자, 가자, 선왕 가자.
올라왔어.
올정면 간다.
가운데 둘, 가운데 둘.
어, 스팅, 스팅, 스팅.
아, 씨발, 그냥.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태시 바닥, 태시 바닥, 태시 바닥.
아, 아, 끝. 바닥, 바닥.
야, 나, 나 투척할래, 나 투척할래, 투척할래. 나이스.
와, 대가리 빠개지네.
<laughs>
브이알 스트리밍 온라인.
<laughs>
근데 애초에 저렇게 오랫동안 버팅인 거부터 이미 한 명 돌리고 있었는데.
아, 근데 저 새끼 질주 나한테 일 대일로 뺐어. 창현, 장, 장전할 때.
이거 따볼까, 형님들?
네, 이겨야죠. 무무무 했으니까 이제 승승승으로.
뭐야, 열두 시도 안 됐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저 태시 볼게요.
손 밟아주세요.
four, three, two, one.
어, 하나 있다. 구석탱이 밀어보자.
맞았다.
해볼래?
해봐. 아, 잠깐.
야, 간파 왔다.
해봐, 해봐.
하나 더, 하나 더.
맞춰. 내가, 내가 막게, 막게.
템포, 템포 하나 더 있다, 템포 하나 더 있다.
야, 내 이쪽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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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볼게. 나이스. 여기 스팅 돼, 스팅 둘.
녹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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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였어.
태시 하나, 태시 하나, 태시 하나, 태시 둘, 둘, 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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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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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얘 숨어있는 거, 숨어있는 거, 숨어있다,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나, 나, 나 도와주러 왔어. 나 도와주러 왔어. 내가 템포 볼게.
얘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는 거, 숨어있는 거.
다리미
어. 야, 태시 둘이야.
다리미
나 태시 둘이야.
몇 명 보여요?
여기 박스, 박스 봐야 돼, 박스 봐야 되더라.
지금이니?
님들 몇 명 보여요?
야, 들어와. 아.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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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스틱, 밑에 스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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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왕 왼쪽에.
나 돌리게 가운데. 나 가운데 돌렸어.
어.
오케이. 형, 형, 저 옆면 있어요.
야, 간 빠졌다.
정면 템포, 정면 간이 왔나? 간이 왔나?
전파 해킹 완료!
안 맞아도 되죠?
어, 안 봐줘도 돼.
야, 촉수 조심해, 선왕 촉수 조심해.
옆면 있을게요, 저는.
내 뒤에, 뒤에 내볼게. 아, 뒤에.
정문 템퍼 간다, 얘들아. 정문 템퍼 간다. 정문 템퍼 간다, 얘들아.
아, 씨발, 이게 왜 떠요? 어, 야, 뒤에 뚫렸다, 뒤에 뚫렸다, 건아야.
짤 수 있나, 얘들아? 봐줄게, 가운데.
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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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 건, 아이고, 뒤에 뛰었다니까.
우리 팀은
뒤에 뚫렸다니까, 이거. 젤루스님이구나, 이거.
형, 형, 가운데 쪽으로 이거 스팅 가요, 스팅. 가운데 스팅 갔어.
야, 가운데 뒤에 스팅, 가운데 뒤에 스팅. 후방 가, 후방 가야 돼, 후방 가야 돼.
후방 가라고?
예, 어, 후방 가야 돼.
네.
어, 야, 나이스다. 야, 간 빠졌다. 아이고야, 촉수 빠졌다.
아, 에임 씨발 미안하다.
아, 이건 근데 나도 못했다. 아니, 근데 이거, 하, 씨발, 이거 나 스팅, 스팅 날려주다가 뒤에, 아니, 씨발, 선왕이 좀 맞춰봐요. 발사 차징으로.
아, 나, 나 살았으면 이기는 건데, 씨발, 아.
아니, 그럼 캐시 죽은 게 말이 안 됐어. 아, 이거 내가, 어?
야, 거나 세개 보여주나? 돌려, 돌 뒤로 가야지, 그렇지. 뒤로 가야지. 야, 보여주나, 거나? 야, 오른쪽 가야지, 오른쪽 가야지, 오른쪽 가야지, 오른쪽 가야지.
아니, 아니, 아니,
야! 야!
아, 개새끼들.
<laughs>
아, 존나 아깝다.
아, 나도 근데 존나 살만했는데 에임이 안 맞네. 아, 개 아깝다, 이거.
아, 근데 이거 태시에서 살았었는데 태시가 좀 어렵게 죽었다.
아, 근데 움직일 때 난 솔직히 그냥 내 체감상 저 타시길이 편해가지고 탄착 저거 때문에. 아, 씨발 샷건 존나 마렵다 진짜.
뭐 막냐? 아하. 아, 나 이거 괜히, 괜히 앞에 보러 갔었다, 그냥. 잠깐 그냥 계속 뒤에 볼 걸 그랬다. 아니, 있나 해서 갔던 건데 간이가 없었구나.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더 갑니다.
태시 스폰이, 태시 스폰이야?
스폰 없고요. 형, 형 그럼 거기 있을 거죠?
와, 간이 존나 빠른데?
아, 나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쭈 뺐다, 쭈 뺐다.
아, 레비 있어, 레비 있어. 나 찌르러 온다, 나 찌르러 온다.
아, 아. 형 못 도와줘요, 그거.
하나 더 있는데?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정문 에버, 정문 에버.
어, 그럼 밀 수 있지, 밀 수 있지? 어, 정문, 정문, 정문 노질, 정문 노질.
정문 에버 노질.
간이 꼭 탈 수 있나? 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 여기 개 많아. 이거 스팅 죽어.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못 받았다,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밑에, 밑에 땅 알았어요.
야, 간 보면 밑에, 밑에, 밑에 노질, 밑에 노질. 잡아야 돼.
왼쪽 내가 볼게.
예, 노질이야, 노질이야. 나이스. 야, 하나 노질, 그 에리카 노질. 아, 에리카 질주 있네.
됐어, 형이 잡아요. 나이스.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예, 노질주 에버 후방.
야, 후방부터 잡아야 돼. 후방.
후방, 후방 다리미.
다리미 질렀다. 아니, 그냥 가, 가운데 밀어, 가운데 밀어.
왜?
아니, 간이 가운데 가야지. 선아가 왜 걸로 갔냐.
뭐야, 노, 노임이라고 할 뻔했네. 예, 초명.
레비 입구 하나.
저거 돌리면 안 되긴 한데 외길부터 해야겠다 이거. 외길 밀어, 외길 밀었어.
여기 돌릴 수도 있어요, 조심.
간이 왜 안 가? 가지고, 가지는데 어그로 이거.
같이?
형, 간 터트려, 간 터트려. 나이스.
와, 얘네 뭐하냐?
에버 개 못하네, 방금.
아니, 근데 질주 없어서 쫄은 것 같은데, 좀. 그냥.
아니 근데 그냥, 아니 근데 그건 치고 그냥 에버가 개 못했는데요? 방금.
인정이요.